매거진원 초대석 시간입니다. 대전 충남교구 신탄진 교당이 교도들의 간절한 염원으로 교당을 신축했습니다. 기쁨과 은혜 속에 신축 봉부식을 거행한 신탄진 교당의 성보각 교무님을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교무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봉부식 축하드리겠고요. 저도 그 자리에 봉부식 거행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봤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매우 즐거운 자리였다는 생각 들고요. 우선 신탄진 교당이 어떤 교당인지, 어느 곳에 위치한 교당인지 먼저 소개 말씀 부탁드릴까요?
예. 신탄진 교당이 지금 생긴 지가 20년 됐어요.
네.
20년 됐는데 원래 원교당은 석봉동 그 신탄진 시장 안에 있었어요.
네, 네.
옛날에는 거기가 이제 업이었죠. 신탄진.
네, 네.
대전시로 들어오기 전에는 그랬었는데 지금 대전시 대덕구로 편입되면서 그 대청호가 관광지가 되고 개발되면서 청주하고 세종 쪽으로 가는 도로가 개설되고 지금 다리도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네.
그게 이제 개통이 되고 또 아파트들도 큰 아파트들이 지금 계속 공사를 하고 있고 도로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 거기가 이제 교화 여건이나 인구 밀집도들이 조금 더 높아질 수 있는 그런 이제 여건을 가지고 있다.
음.
그렇게 이제 저는 생각을 하고 교화투로서는 뭐 아주 A급이다 이렇게는 이야기는 못해도 그래도 뭐 열심히 노력하면 거기에는 지역사회 사람들하고 함께 할 수 있다면 교화에 괜찮은 그런 지역이다.
음.
특히 이제 그 우리 현재 있는 교당은 그 홍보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위치에 이제 언덕 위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고가도로 옆으로 이렇게 있기 때문에 많은 차들이 거기 지나가면서 그것을 이제 원불교를 바라보고 홍보될 수 있는 그래서 대전 시민에게 이제 원불교를 알리는 데는 아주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지역이다.
음. 음.
그렇게 이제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죠.
주변에 방금 말씀하신 대로 신탄진 IC가 있고 대청댐이 있고 이런 부분 같네요.
예. 예.
근데 신탄진 IC에서 바로 나오자마자 있는 건 같습니다.
예.
네.
5분도 안 걸리죠.
네.
예.
이 말씀 먼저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신탄진 교당에 지금 새로 신축된 건물에 가장 좀 특색 있다고 할 만한 것이 전광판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전광판은 어떤 이유로, 어떤 아이디어로 설치하시게 되셨나요?
그런 게 이제, 그때 이제 설계하면서도, 원불교 우리 지역 그 교당 위치는 그 홍보 역할을 하는 것이 키포인트다. 그거 외에는 우리가 자랑할 것이 없기 때문에 땅도 협소하고 위치도 이렇게 좀 외지에 있고 언덕배기 이렇게 있고 이렇게 해서 홍보에 그때 이제 초점을 그때 이제 교도님들하고 생각, 저도 제 생각도 그러고 교도님들 생각도 그러시고 그래갖고 홍보에 이제 제가 초점을 맞추고 홍보탑은 꼭 해야 된다고 이제 제가 주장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전광판을 하게 됐죠.
네. 네.
예.
사실 근데 이 전광판이라는 게 생각 같아서 그냥 걸면 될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면서요?
그렇죠. 예, 그렇죠. 아마 저런 걸 보고 다른 교당에서도 우리 교당에도 <laughs> 전광판 걸었으면 좋을 거다 이런 이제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음. 음.
근데 그 사서 만들기, 제작하기 전에 먼저 법을 알아야 돼요.
음.
그런 게 전광판을 걸 수 있는 지역이 있고 걸면 안 되는 지역이 있어요. 민원이 발생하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우리 이제 신탄진 같은 경우는 민원이 없이 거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 그런 조건을 갖췄기 때문에 전광판을 거기에 설치를 할 수 있고, 밀집 지역이나 그 이제 전광판이 LED 등이기 때문에 빛이 굉장히 밝아요.
네.
그래서 그 밤에 캐지가 있으면 인가가 있는 다른 주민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그 주민들이 민원을 넣으면 그 전광판을 철거를 해야 돼요.
음. 네, 네.
예. 그런 어려움이 있어요.
그 주변에는 딱 말씀하신 대로 고가도로를 통하는 이 길변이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렇죠. 길변이고, 그래서 차 타고 싹 지나가다가 그 신호등이 딱 걸리면 버스 안에서 사람들이 딱 보면 딱 원불교 그거만 눈에 딱 보이는 그런 위치거든요, 거기가.
음. 음.
그래서 이제 원불교도 알리지만은 이제 거기다 법문을 이렇게 좀 홍보를 해서 원불교를 더 깊이 소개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위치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거기 삼색 전광판이 있고 전 칼라로 칠색 칼라로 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
네. 네.
삼색으로 계약을 했는데 칼라로 그냥 그 가격으로 그냥 해주겠다.
음.
그렇게 해가지고 칼라로 이제 받고, 또 그분이 원불교 입교를 제가 권유를 했어요.
네.
그래서 원불교 입교를 했어요. 전 가족이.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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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인연이라는 것은 이렇게 항상 연을 달고, 네, 이어지는 것이라는 생각 또 하게 되네요.
예, 예.
어떤 문구들이 지금 게시되고 있는지는 좀 궁금합니다.
지금은 이제 원불교 이제 물질이 개벽되니 정신을 개벽하자. 법문, 연초 법문이 이제 게재돼 있고, 신년 법문.
신년 법문, 네.
예.
네.
그리고 이제 모두가 은혜입니다. 환영합니다. 방문을 환영합니다. 그 이제 인사하고, 문장은 뭐 수백 문장을 계속 그렇게 넣을 수 있고, 내 원하는 대로 이렇게 지었다가 넣을 수도 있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전광판이기 때문에 옛날에는 이게 플랜카드를 이제 이렇게 걸고 그랬잖아요, 행사할 때.
네.
그게 이제 프랭카드 대신 움직이는 프랭카드가 되는 거예요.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그 길게가, 그게 폭이 1m고 길이가 6m거든요.
네. 네, 네, 네.
원불교 홍보하고 원불교리 홍보에도 되고 법문 홍보에도 될 수 있고, 그렇게 해서 프랭을 뭐 돈 주고 이제는 걸 필요도 없는, 그거 해놔놓으면 뭐 그 인도 안에는 모든 행사에 다 프랭 대신에 그걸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좋은 장점이 있고 아주 괜찮다 이렇게 봅니다.
제가 느낌은 어떤 느낌이었냐면요. 원불교를 가장 잘 표현하는 것은 말씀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예, 그렇죠.
대종사님이 개교표도 마찬가지고 말씀을 듣는 순간인가 이렇게 반짝하고 머리를 이렇게 번쩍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느낌들이나 감동들이 있는 거고 은혜가 있는 건데, 그걸 문구를 최대한 우리 원불교에 맞게 표현할 수 있는 장치를 잘 선용하셨다는 생각이 가장 많이 듭니다.
예, 예,
그리고 밤에 말씀하셨지만 낮에는 조금 햇빛 때문에 가겠지만 밤엔 너무 잘 보일 수 있는, 네.
더 선명하게 잘 보이고,
뭔가 마음에 혼란이 있는 분이 그 문구를 딱 한번 보게 되면 다시 생각할 수 있는, 아, 이게 그런 위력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그때 하게 됐습니다.
예, 예. 지나가는 사람들이 보고 천지연이 뭐지? 그래가지고 머릿속에 남으면 궁금하면 인터넷 검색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원불교 교리 홍보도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그 사원등도 우리 교당 같은 경우는 세워도 그 주변도 밝게 하면서 홍보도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여건을 가진 위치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보통 신축 봉부를 보게 되면 물론 건물의 외경을 바라보면서 아, 말끔하게 잘 지어졌구나, 그리고 우리가 도량으로서 활용할 수 있는 좋은 공간이라고 생각하는데 새로운 개념을 본 것 같아요. 아, 원불교의 교당의 모습은 바깥으로는 이럴 수 있구나, 사람들에게 또 이런 문구들을 전달할 수 있구나, 우리 법문들을 전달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 교당 신축을 준비하면서 정말 교도님들의 마음이 어땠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신축 분사를 염원할 때는 간절한 마음이 있겠지만 좀 그 말씀 좀 듣고 싶은데요.
그렇죠. 예. 이제 신탄진 교당이 20년 전에 그 박성식 님의 그 서원으로 거기 이제 신탄진 교화가 처음 시작됐어요.
네네.
그래서 그때 백사님이 대전 교당을 나가시면서 그 인과법문을 들으시고 발심이 나셔가지고 당신 상가 건물에다가 신탄진 교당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이제 의향을 표시하시면서 교구와 상의된 결과 그렇게 선교소로 아마 원기 81년 12월 달 발족이 시작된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때 당시에 이제 백사님께서는 그 공간을 새 교당이 마련될 때까지 그 공간을 무상으로 그렇게 교당을 쓰는 걸로. 그래서 교당 법당 3층이 아마 27평, 그리고 그 생활관이 한 8.5평 정도 되는 그런 생활관 공간이 이제 만들어져서 거기서 교무가 4층에 생활하면서 3층 법당에서 이제 교화 활동을 시작한 게 이제 초대 교무가 안중훈 교무님이 이제 오셔가지고 그 다음에 82년도에 7월 달에 아마 봉부식을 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1년 있다가 그 후 박은진 교무님, 2대 박은진 교무님이 오셔가지고 아마 7년인가 그렇게 사신 걸로 기억을 해요.
네.
박은진 교무님 계실 때 지금 현재 있는 그 교당 부지가 그때 마련된 걸로.
네.
예. 그 후로 이제 김산진 교무님도 오시고 정영현 교무님 때 아마 그게 천일 기도가 결제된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그 함성배 교무님이 오셔서 함타원 함성배 교무님이 오셔서 천일 기도를 해제를 하고, 그리고 이제 정영현 교무님 계실 때 사진을 보니까 법당에서 막 전 교도가 다 나와가지고 그 스킨을 각 분야분들로 맡아가지고 그걸 이렇게 만든다고 애쓰시고 하는 그런 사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런 자료를 보고 그때 아마 신탄진 교도님들이 개항 그 일심합력하는 그런 대종사님의 정신을 아마 가장 실현했던 그런 시기가 아닌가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조금 더 여쭤보고 싶은 것은 봉불식을 이제 준비하시는 과정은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교당은 다 완공됐을 거고 교도님들이 이제 봉불식만 하면 우리 교당이구나 많이 느끼셨겠지만 그 준비하는 과정에서의 어떤 소감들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 준비하는 과정이 제가 와가지고 보니까 신탄진 여건이 교당을 지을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인사는 직접 못했지만은 이제 제일 미안하게 생각하는 거는 그 설계사분이에요.
네.
3년을 설계를 넣어놓고 3년을 집을 짓지를 않고 그걸 여러 번 설계만 고치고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분이 이제 감사패를 드리고 그분도 입교를 하셨어요.
네. <laughs> 연을 맺으면 다 입교를 시키셨군요.
<laughs> 예.
네.
입교를 해가지고 아마 분명히 이 주형으로 아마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가 그분도 너무 감사하고 거기에 대한 어떤 불만도 이야기 안 하시고 그렇게 늦게 진행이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부임해가지고 3년 되면 3년까지 이게 진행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교도님들이 어떤 그 마음의 결정이 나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이거를 교도님들이 주관해서 업자를 통해서 집을 지으려고 견적을 넣으니까 견적 금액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공사가 진행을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이제 교도님께 제가 업자다.
그렇죠.
그러니까 나를 믿고 맡겨라. 그렇게 이제 교도들에게 이제 3년간 그 설득하는데 3년 걸렸죠. 업자라는 거는 건물을 철거하는 데 있어서 가지고 시작해 가지고 건물 준공, 완공까지 모든 공정 과정을 아는 사람이라 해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건축에 대한 기본 법을 좀 이해하고 있는, 숙지되어 있는 도목수 옛날에는 그렇게 해서 업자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어릴 때 이제 토건업을 하는 아버지 밑에서 성장하면서 건축에 많은 그런 생활을 하면서 기본적인 그런 지식과 이런 것이 있고, 또 이제 개인적으로 이 건축 경험을 조금 이렇게 갖추다 보니까 3년간 교도들을 설득해서 교도님들이 저에게 직영을 해주시기를 그렇게 이제 맡기고 그렇게 했죠. 작년 3월에 그게 딱 3월 말경에 시작이 돼가지고 11월 달에 건축은 완공이 되고 입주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준공은 아마 올 2월 달에, 그리고 이제 3월 말경에 이게 등기부 설정이 거기에 아마 이루어지고 4월 9일 날 봉부식을 하게 된 기간이 그렇다고 봐야죠.
네. 한 가지 제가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느끼는 점은 천일 기도를 결제도 하시고 해제도 하시고 하는 참 많은 노력들은 분명히 계셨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근데 실용적인 방법을 이렇게 매칭이 잘, 이렇게 접목이 잘 안 된 상태에서 교무님 오셔가지고 이제 실용적인 방법을 도입해서 결국은 결실을 이루신 것으로 제 생각이 드는데요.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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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신축된 교당은 과연 어떤 규모로 어떻게 신설되어 있는지 좀 궁금한데요.
그 교당은 뭐 규모는 작지만은 우리 교도님들이 상황에 비해서는 그거는 굉장히 큰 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총 공사 그건 60평, 생활관이 20평, 법당이 40평, 그렇게 이제 1, 2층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네. 조그만한 20평 남짓의 교당이 2배 정도 40평의 교당이 돼 있는 대각전을 모습을 봤습니다.
예, 예,
내부의 모습을 보면 굉장히 조금 남다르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나무 목재가 다 되어 있고 친환경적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생각 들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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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별히 이런 내부를 구성하신 어떤 이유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제가 건축을 하면서 건축 경험을 조금 쌓고, 기존에 있는 교당들이 다 보면 그 법당에 쉽게 말하면 그 환경 호르몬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재들로 꽉 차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법당에 들어가면 그런 냄새들로 인해서 수행할 수 있는, 특히 기도할 수 있는 이런 여건들이 상당히 좀 그게 좀 불편한 그런 구조를 하고 있다는 걸 평소에 제가 느꼈거든요.
그러고 이제 거기 이제 그 골조를 올리고 전면 그 설계를 할 때 이제 교정원장님께서 거기 지금 여타운 하면서 교정원님께서 그 이렇게 법당을 이렇게 그래 옛날 이렇게 교회 같이 그렇게 짓지 말고 한옥 같은 분위기가 나면서 선을 할 수 있는 선 분위기가 나는 그런 공간, 그리고 이 전면 창을 좀 이렇게 크게 넣어서 앞이 툭 트이게 보일 수 있는 그런 쪽으로 한번 설계를 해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전에 가시니까. 그래서 이제 그걸 수용을 해서 어떻게 저도 나름대로 고민해 가지고 그 전면 창을 아마 지금 기존의 교당에 전면 창이 그렇게 크게 들어있는 교당이 거의 없어요.
음, 네,
예, 그래서 대형 창을 이제 두 개를 확 해가지고 넣고 그 창을 넣어놓고 나서는 항상 고민했다고. 저거를 어떻게 커버를 해야 하는데 그걸 일반적으로 블라인드식으로 <laughs> 이렇게 커버를 해놔놓으면 그게 보기도 안 맞고 저게 냉기도 잡는데도 어려움이 있고 거기다가 커튼을 또 하자니.
음, 네, 네, 음,
그리고 그 인테리어를 익산에 있는 목수가 했어요.
네, 네,
그분도 일가족 4명 입교를 하셨어요.
네, 네,
<laughs> 예. 한지 창 형태로 되는 그런 목재 문을 갖다가 하나 달자. 자재를 내가 사다 줄게.
음,
그러면 목수는 기술자만 불러가지고 만들어라.
아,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자재를 천안에 가가지고 그렇게 해서 자재를 사가 와가지고 갖다 대고 목수들이 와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문짝이 제작이 된 거예요.
그 봉부식이 끝나자마자 그 창문을 딱 열어주시는데 그 열어주시는 게 언덕 위에 있는 교당이잖아요.
예, 예, 예,
정말 전망이 기가 막힌 전망이 다 펼쳐지는 걸 보면서 하, 여기서 선이라는 것은 문만 열면 자연과 함께하는 선이 가능하겠구나 그 생각도 했습니다.
예,
가장 중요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방금 말씀하신 대로 교무님께서 거의 직영이라는 것, 내가 이런 디자인도 고민을 해서 만들고 설계하신 분하고도 상의를 해서 거의 모든 걸 주도하셔서 교당을 신축하셨거든요.
네, 예, 예, 예. 그렇죠.
많은 교당이 지금 교당 신축을 걱정하면서도 비용 때문에 물론 걱정하게 되고 이 진행 과정 때문에 걱정하실 겁니다.
그렇죠.
봉부를 이루셨으니까 이렇게 하면 더 좋겠다라는 어떤 경험의 말씀이 좀 계실 것 같아요.
뭐 다 아는 내용들이지만은 그래도 조금 귀담아 들어놓고 그런 정보를 알면 우리가 이제 공사를 하는데 우리가 그 공금으로 건물을 짓는데 전략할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는데 우리가 몰라가지고 전략을 못하고 돈을 낭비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나는 항상 보면 안타깝고 내 눈에는 보이는데 저 사람들 눈에는 안 보이니까.
그래서 그 우리 교당 짓는데도 설계도 그 설계사가 해놓은 것은 그 사람들은 그냥 기본을만 이렇게 해놓는 거기 때문에 그 위층도 바닥하고 딱 붙어가 설계가 돼 있어요.
네.
바닥에서 적어도 10cm 이상 떨어져야 높이 올라와야 2층이, 그래야 이 습기가 안 들어오고, 그러지 옥상 바닥하고 2층 바닥이 같이 높이를 일자로 가버리면 나중에 이게 습하고 문제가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건물에 이제 지을 수 있는 보면 가장 유의해야 될 게 옥상에 물 새는 거.
네.
모든 교당을 가보면요, 뭐 문제가 된다 가보면 옥상에서 물 샌다. 그 다음에 창문에서 물 샌다. 그 다음에는 겨울에 추워서 못 살겠다. 그죠? 그리고 화장실에서 냄새 나서 못 살겠다. 그게 이 네 가지예요. 네 가지. 그것을 우리가 공사하시는 분들은 그거 초점을 거기다가 맞춰가지고 공사를 하면 문제가 없는 그런 교당이, 하자가 없는 교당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자 없는 그런 건물을 짓는데 저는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신탄진 교당이 참 행운을 맞았구나. <laughs> 전 그 생각이 먼저 듭니다. 교당을 신축한다라는 것, 특히 직영을 선택한다라는 것은 대단한 용기가 필요한 건데 많은 신축 교당들이 직영을 선택합니다. 그런데 방금 말씀하신 대로 아주 기본적인 자연의 이치를 조금 더 알아서 제대로 된 교당을, 뭐 외형은 그렇다 쳐도 용도에 맞는 아주 교당을 마련하시길 바란다는 그 말씀으로 지금 해주셨거든요.
그런 걸 몰라.
끝으로 저희가 항상 드리는 시간이긴 합니다만 교도님들께 혹은 전하고 싶은 말씀을 다른 분들에게 전할 수 있는 시간을 영상 편지 형식으로 드립니다. 그래서 카메라 보시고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원불교 100년을 오신 우리 초창기 교도님들이 이런 자그마한 불사지만은 그 공덕으로 세세생생에 항상 복록과 지혜와 건강이 충만한 그런 생을, 아름다운 생을 살아가기를 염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신탄진 교당이 어려운 가운데 지어진다는 소문을 듣고 전국 각지에서 인연 있는 제가 출가 동지님들께서 협조를 해주셔서 큰 어려움 없이 우리 교당이 잘 지어져 가지고 교화에 전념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다는 게 이제 저로서도 굉장히 행복하고 우리 교도님들도 굉장히 기뻐하시고 그럽니다. 건물은 지어졌으니까 앞으로 어떻게 하면 교화를 이렇게 할 건가 하는 데 대해서 우리 회장님도 고민을 하고 그러셨어요. 그래서 저하고 같이 우리가 머리를 맞대고 노력한다면 뭐 갑자기 큰 변화는 아니더라도 작은 변화가 쌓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주위에 있는 많은 업무로 양으로 도와주신 그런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건강한 심신을 가지고 교화에 전념하는 교육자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말씀해 주신 가운데 제가 느낀 것은 이 불사를 이루시면서, 신축 불사를 이루시면서 연관된 한 분 한 분이 다 교도가 되셨습니다.
예, 예, 예,
거의 대부분이. 얼마나 대단한 일인가 먼저 생각합니다. 이 인연을 교당으로 이끌어내시고 우리 대도사님 법문으로 이끌어내셨으니 건축 하나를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사람 하나를 건지신 것도 더 큰 인연으로 만들어 주셨고, 그런 과정에서도 이 건물이 외형으로 보는 것이 어떻고 내부로 보는 것이 어떻고 또 그 안에 기능이 어떤 것인가를 교무님께서 일일이 하나씩을 다 챙기셔서 정말 언덕 위에 예쁜 교당이 신탄진 교당이 됐습니다. 앞으로 방금 말씀하신 대로 연원이 끊어졌던 분들도 예전에 혹시라도 내 집이 아니라서 혹은 집의 모습이 누추해서 이젠 정말로 새로운 집으로 오시는 많은 분들이 아, 이건 내 집이고 우리 교당이고 그 모습으로 다른 분들 한 분 더 모셔올 수 있는 그런 아주 기반을 크게 이루시는데 큰 공을 세우시지 않았나 전 생각을 합니다. 봉불식의 모습도 너무 보기 좋았고요. 그리고 오늘 또 멀리 대전에서 서울까지 이렇게 길게 발걸음해 주신 것도 정말 감사드리고 좋은 말씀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